탄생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 우와! 안녕, 씨. 어, 아, 미안, 괜찮아. 아, 미안, 많이 놀랐어? 자, 내일 또 봐. 좋았어? 어, 냄새 좋은걸? 우와! 아파라. 어, 어?
유시, 잘 잤니?
그럼요.
어, 저기요, 아빠.
오늘은 계속 집에 있을 거라며? 큐브가 그러더구나.
네?
아, 그럼 나갈 거니?
아, 아 아니요, 그게...
아.
어, 어, 집에 있을 거예요. 아무 데도 안 가요.
<laughs>
큐브?
왜, 왜, 왜 그러세요?
왜 아빠한테 집에 있을 거라고 한 거지?
아, 제, 죄송해요. 하지만 아가씨, 주인님은 아가씨 생일을 축하하려고 아침부터 저렇게 열심히...
그런 건 필요 없다고 했잖아. 도대체 몇 번이나 말해 알아듣겠어?
저한테 그러지 마시고 주인 어른께 직접 말하세요.
됐으니까 아빠 좀 말려줘.
그, 그치만 아가씨, 전 주인 어른 심부름으로 시장에 가야 되거든요.
어? 내가 갈래?
어? 어?
이것도 빌려갈게.
어, 안 돼요! 그건 위험하단 말이에요! 아...
<laughs> 어? 왕족의 마차다. 혹시 왕자님? 조금만 더. 엉덩이 깨질 뻔했네.
꼬마 아가씨?
어?
괜찮나?
아, 네. 어? 잠깐만! 나 혼자 어떻게 돌아가라고 기다려!
기운찬 아가씨구만.
여기 이것 좀 봐! 어, 어, 어디로 간 거지?
네가 어떻게 책임질래?
어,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면 다 될 줄 알아? 이렇게 더러워진 옷을 입고 어떻게 성에 들어가냐고!
그러게 말이야. 아무리 어린애라도 이건 절대 용서 못해.
어, 어, 그만들 하시지. 어? 어, 유시.
하! 꼬맹이는 저리 가시지.
꼬맹이라고? 그런 조그마한 얼룩 가지고 왜들 소란이야?
조그만 얼룩이라고? 우린 성에 가는 길이야. 성에 가서 여왕님을 뵐 거라고.
여왕님을?
그래, 여왕님께서 마을 처녀들을 만나고 싶어 하셔서 우리도 성으로 가는 길이야. 아, 내 생각엔 왕자님의 신부감을 찾고 있는 것 같아.
그게 사실이라면 왕자님도 성에 돌아와 계실 거라고 이제 알겠어?
어쨌든 꼬맹이 유씨와는 상관없는 얘기겠지만.
음.
흥이다, 메롱! 가자. 어? 유시! 나 두고 보자! 코코로라고 그랬지? 넌 이 마을에 처음 온 거야?
응, 정말 미안해. 그리고 도와줘서 고마워.
아니야, 별거 아닌데 뭐.
그런데 유시, 너 정말 대단해. 그런 어른들한테 조금 더 안 주다니. 너무 멋져. 난 네가 정말 부러워.
<laughs> 부러워할 것 없어. 실은 그 애들하고 나 나이가 같은걸.
어?
<laughs> 이렇게 보이긴 해도 진짜 나이는 열일곱 살. 겉모습은 보시다시피 열 살 꼬마지만 말이야. <laughs>
그게 정말이야? 왜 그런 건데?
모르겠어. 마녀의 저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하늘이 노해서 그렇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 아무튼 더 이상 자라질 않아. 코코루?
응?
넌 어른이 되면 꼭 하고 싶은 게 뭐야?
어른이 되면 말이야?
난 왕자님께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 아주, 아주 예전에 왕자님이 날 구해준 적이 있거든. 그래서. 하지만 왕자님은 요즘 거의 성에 안 계신다고 해. 소문이긴 하지만.
아가씨! 어? 아가씨! 주인 어른께서 목을 이렇게 빼고 아가씨를 기다리고 계세요.
어때서? 말려달라고 했잖아.
아, 어떻게 말려요? 얼마나 즐겁게 준비하셨는데요.
어, 미안. 이제 가봐야겠어.
있잖아. 어떻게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힘내.
고마워. 안녕!